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잠언 5장 3절에서 4절. 음녀는 비정상적인 관계 가운데 있는 여인을 가리킨다. 음녀에는 이중적인 의미가 있다. 음녀의 유혹이 달콤하고 강해서 꿀과 미끄러운 기름에 비유한다. 그러나 그 결과는 치명적이다. 쑥과 같이 쓰고 칼같이 파괴적이다. 각도를 달리해서 육체의 간음은 사람들이 조심하지만 세상과 짝하는 영적 간음은 소홀히 하기 쉽다. 영적 간음도 너무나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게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도처에 깔려있다. 우리는 근신하고 깨어있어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여 하나님 앞에 정결한 신부로 머물러 있어야 한다. 하나님, 물리적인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게 도와주시고 특히 영적 간음이 무엇인지 알고 깨달아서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원합니다. 말씀의 거울에 늘 나의 영혼을 비춰보는 시간을 놓치지 않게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